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트럼프 사망설의 디지털 자산 시장 흔들, 하루 새에 5,500억 청산이 일어났다라는 기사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 사망설이 확산이 되면서 디지털 자산 시장 전반이 불안에 휩싸였었다라는 내용인데요. 소셜미디어에 이 트럼프 사망 해시태그가 아주 빠르게 퍼졌다고 합니다. Trump is dead라는 이 갑작스럽게 놀라운 이런 이야기가 해시태그로 이제 퍼지면서 구글에서 이제 도널드 트럼프 사망, 트럼프 어디 있나 등 뭐 검색어가 갑자기 급증을 하기 시작했대요. 그럼으로써 이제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 시장도 약간 출렁임이 있었는데 하루 만에 약 4억 달러, 5,500억 원 규모의 청산이 발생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공포 탐욕 지수가 한 달 만에 다시 공포의 수준으로 39까지 내려갔다라는 거예요. 이게 이제 최저까지 내려간 것 같아요. 지금 공포 지수가 보통 이제 중립 정도에 보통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게 이제 공포 수준으로 이제 확 내려간 거라고 볼 수가 있고, 아니 이걸 누가 이제 좀 일부러 이런 식으로 좀 조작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기도 해요. 갑자기 이제 트럼프 사망이라는 게 이런 게 나오는 건 좀 이상하잖아요. 아무리 봐도 좀 말도 안 되는 이런 이야기들, 루머가 갑자기 돌면서 이렇게 암호화폐 시장을 갑자기 폭락시키는 요런 내용이 나왔고, 이런 거에 이제 너무 이제 휘둘리시면 절대 안 된다라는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여기는 이제 미국 개인 소비 지출 PCA 지표나 트럼프와 연준 간 갈등, 미 법원의 일부 트럼프 관세 무효 판결이 겹치면서 투자 심리를 이제 더욱 위축시켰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는데, 계속해서 요즘에 이제 조정세였잖아요. 이제 비트코인 자체도 뭐 전체 암호화폐 시장이 다 조정세였는데, 그 조정세에 이제 추가적인 악재 뉴스들을 이제 터뜨리면서 추가로 계속 떨어뜨리는, 그러니까 지금 무언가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이런 것들이라는 추측이 좀 돼요. 이런 루머들이 갑자기 나오는 건 계속해서 이제 뭔가 털어내겠다라는 거거든요. 이런 보통은 개인 투자자들은 이제 이런 루머가 돌면 그거에 대해서 굉장히 두려움을 느끼고 공포심에 이제 팔아버리는 이런 현상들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는 건 결국엔 이제 계속해서 팔게 만들겠다라는 의도가 좀 보여져요. 팔게 만들겠다. 개인 투자자들이 공포 심리를 계속해서 자극하고 가격을 떨어뜨리게 만드는, 그래서 그 매도를 이용해서 이제 기관들이나 이제 어떤 세력들은 계속해서 매집하는 거죠. 저가에. 이런 식이 꽤 많아요. 생각보다 월가도 그렇고, 여러분들이 기사를 보고 이제 투자를 하게 되면 이런 거에 휘둘릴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그래서 기사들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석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논란은 이 부통령 제이디 밴스가 이제 발언한 거 때문에 그런다고 하는데요. 만약 이 불행한 일이 발생하더라도 지난 200일간 충분한 경험을 쌓았다라고 이제 말을 하면서 이 불필요한 추측을 불러왔다라고 하고 있어요. 근데 뭐 이런 말 한마디에 갑자기 뭐 트럼프 사망까지 간다는 건 이건 너무 좀 이상하잖아요. 이거 좀 말도 안 되는 것 같고, 실제적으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이날 이제 버지니아주 트럼프 내셔널 골프 클럽에서 손녀와 함께 모습을 드러냈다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제 뻔한 거짓말이 이제 그냥 바로 들통이 날 거짓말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런 단기적인 어떤 악재들이라고 할 수 있는 루머가 한번 돌고 가격이 내려가게 만드는 이런 현상들이 지금 발생하고 있다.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이제 좀 더 그 마음을 안정시키고 좀 객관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조셉 루빈과 톰 리, 이더리움 월가 채택으로 이제 100배 상승이 가능하다. 엄청난 이더리움의 긍정적인 그 전망인데요. 자, 조셉 루빈은 이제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예요. 재밌어요. 서로 뭐 경쟁자이기도 해요. 어찌 보면. 조셉 루빈 같은 경우는 지금 샤프링크 게이밍이라는 곳에 이제 아마 의장이라고 할 수 있나요? 좀 주요 자리에 지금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 이제 treasury 전략을 이 샤프링크 게이밍을 통해서 조셉 루빈이 이제 이끌고 있고, 이 펀드스트랫의 이제 공동 창립자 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비트마인이라는 곳에서 이더리움 treasury 전략을 가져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이제 170만 개 정도 비트마인은 가져가고 있고요. 여기 샤프링크 같은 경우는 이제 70만 개 정도 가져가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서로 이제 이더리움을 경쟁하면서 사 모으고 있는 아주 이더리움 강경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더리움의 완전한 팬들.
이더리움 공동 창립자야 당연히 이더리움을 좋아하겠죠. 근데 펀드스트랫의 이제 톰 리도 최근에 이더리움과 관련해서 굉장히 강한 어조로 긍정적인 전망들을 계속해서 내놓고 있어요. 그래서 이더리움의 미래에 대해서 이제 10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다라는 아주 강한 낙관론을 펼치고 있는데요. 갈수록 커져가고 있죠. 뭐 1만 달러, 뭐 2만 달러 뭐 이렇게 가더니 이제 100배까지 바라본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조셉 루빈과 이 톰 리는 이더리움의 시장 가치가 비트코인을 넘어설 것이다 라는 대답 내용을 공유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월가의 수용을 계기로 이 비트코인이, 미국 비트코인 아니에요. 이더리움이 지금보다 이제 100배 상승할 수 있다는 전망에 100% 공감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톰 리가 이렇게 이제 딱 이 시장 가치가 비트코인을 넘어설 것이다, 이더리움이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제 조셉 루빈은 그것에 이제 더해서 그 전망에 이제 100% 공감한다, 100배 상승할 수 있다, 뭐 이렇게 아주 긍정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해요. 월가의 이제 기관들이 이더리움을 채택하면 기존 금융 인프라가 이제 대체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더리움의 이제 가치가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의 머니 베이스를 이제 넘어설 것이다 라고 하는 건데, 이 이더리움은 탈중앙화된 신뢰 인프라 중 가장 강력하다라고 하고 있어요. 동시에 최고 등급의 신뢰 상품이다 라고 하면서 세계 모든 자산을 뛰어넘는 가치로 자리 잡을 것이다 라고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죠. 여기서 이제 키워드는 이제 신뢰예요. 신뢰. 루빈은 신뢰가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으로 떠오르고 있고 이더리움은 그 기반이 될 것이다 라고 덧붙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화폐라는 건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화폐라는 거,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 뭐 원화, 뭐 10,000원, 50,000원 뭐 이런 지폐들, 여러분들이 딱 가지고 있는 그게 실제적인 가치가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자세히 보면 그건 이제 종이 쪼가리죠. 종이 쪼가리인데 그게 가치가 있게 된 이유는 뭘까요? 결국에는 뭐 한국은행이나 여기에서 이제 지급 보증을 해주고 국가에서 발행해서 그 가치를 인정을 해주면서 우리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아, 이거는 5만 원권이야. 그래서 5만 원의 가치가 있어. 그러니까 종이 쪼가리가 5만 원의 가치를 갖게 되는 건 결국에는 근본적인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서로 신뢰를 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그러니까 돈이라는 건 결국에는 신뢰의 상징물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알게 되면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 거예요. 루빈이 지금 말하는 이 신뢰라는 이 가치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를 우리가 알게 돼요. 결국에 이제 돈의 가치와 연결된 건 본질은 신뢰다. 근데 이더리움이 이제 그 신뢰를 주는 기반적인 인프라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신뢰 인프라. 지금까지 이더리움이 굉장히 오래된 역사를, 비트코인 다음으로 오래된 역사를 가지고 있고, 지금까지 멈추지 않고 그 네트워크가 계속해서 굴러가고 있어요. 안정적으로 그 네트워크를 유지할 수 있고 지금도 엄청난 사용량을 가지고 있죠. 스테이블 코인의 50% 이상을 이더리움에서 돌아가고 있는데도 이게 원활하게 지금 계속 거래가 잘 일어나고 있단 말이에요. 이게 다 신뢰로 쌓이는 거예요. 결국에는 이 기관들이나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하려고 하는 주체들, 그리고 그걸 사용하는 사람들, 그게 이 네트워크가 정말 사용할 만해? 라는 그 신뢰가 있어야지만 그 사람들이 몰리는 겁니다. 결국에는 그 신뢰가 중요한 가치고 자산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죠, 루빈은. 그래서 그게 중요한 자산으로서, 그러니까 신뢰가 전 세계에서 가장 중요한 자산으로 떠오르고 있고 이더리움 그 기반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루빈은 월가의 주요 기관들이 이더를 staking하는 전환은 시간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JP모건과 같은 대형 은행은 현재 여러 겹에 분산된 기술 스택을 운영 중이고 이더리움이 이들 시스템을 대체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이 과정에서 이제 레이어 2나 layer 3, DeFi, 스마트 계약 활용 등이 병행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는데, 기관들은 이미 준비되어 있다 라고 하면서 JP모건은 2014년부터 이더리움 기반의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실험을 해왔다라는 거예요. 이미 이더리움 기반으로 블록체인을 실험해왔다라는 거고, 블랙록도 최근 3억 달러 규모의 이더리움 매수 역시 이 흐름을 뒷받침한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런 것들은 굉장히 많아요. 실제적으로 이더리움을 활용하는 것들은 여기저기서 지금 많이 일어나고 있고, 레이어 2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죠. 이 기관의 이더리움 채택은 이미 시작됐다라고 하면서 이 전환은 피할 수 없다라고 루빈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이어 2가 메인 체인인 레이어 1을 대체할 것이라는 우려에 잘못된 인식이라고 선을 긋고 있는데, 이더리움의 확장 솔루션 같은 기술적 진보를 예로 들면서 메인 체인의 역할은 계속해서 중요할 것이다 라고 강조를 하고 있죠. 메인 체인이 없으면 뭐 레이어 2가 이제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그래서 메인 체인은 굉장히 중요한 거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리고 톰 리, 이더리움 가장 큰 매크로 트레이드 그 배경은 세 가지라는 이야기하고 있어요. 네, 톰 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이더리움에 대해서 또 긍정적인 이유, 10년간 가장 큰 거시적 투자 기회가 될 것이다, 이더리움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세 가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톰 리는 이 스테이블 코인과 그리고 월스트리트의 이제 블록체인의 도입, 그리고 인공지능을 이제 3대 핵심 촉매로 꼽으며 장기 강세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뭐 톰 리 같은 경우는 지금 단기적으로 5,500달러 그리고 연말까지 12,000달러에 이를 수 있다라고 하고 있고, 이번 강세장이 35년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더리움이 글로벌 금융과 AI의 기반 계층으로 자리 잡을 것이다 라고 덧붙이고 있죠. 자, 스테이블 코인의 확산으로 이제 은행과 금융기관은 이더리움 가상머신 기반 기술을 수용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네, 프로젝트 크립토라 불리는 월스트리트의 블록체인 도입이 가속화되고 있다라고 하고 있고, 실제적으로 월스트리트에서 블록체인 도입이 계속해서 아까 이야기했죠. JP모건 같은 경우도 프라이빗 블록체인을 이미 이더리움으로 시험을 했었다라고 했고요. 또한 AI와 로봇이 생성하는 방대한 데이터를 검증하는 과정에서 영지식 증명 기술이 필요해지면서 이더리움 수요가 급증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어요. 자, 결국에는 AI와 이제 로봇의 세상이 이제 도래할 것인데, 그때 이제 이 데이터를 검증하는 과정들에서 이더리움의 필요성이 굉장히 대두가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결국엔 programmable 그 머니라는 것들이 필요한 거고요. 결국엔 이더리움이 거기에서 이제 핵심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최근 두 달간 미국 현물 ETF에서 이제 100억 달러에 가까운 자금이 유입됐고, 기업 재무부는 전체 공급량의 3.7%인 190억 달러 규모를 보유 중인 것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고요. 시장 내 구조가 수요가 확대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더리움의 이제 매크로 트레이드 그 배경 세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고, 자, 에릭 트럼프가 5년 뒤 100만 달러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고 있어. 도널드 트럼프의 이제 장남 에릭 트럼프가 이제 홍콩에서 열린 비트코인 아시아 컨퍼런스에서 비트코인은 반드시 100만 달러에 이를 것이다 라고 하고 있어. 결국엔 공급은 제한되어 있는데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 구조적 특성상 장기적으로 상승은 불가피하다 라고 하고 있죠. 이 기업들의 재무 전략 차원에서 이제 비트코인 매입이 계속해서 늘고 있어요. 지금도 계속해서 사들이고 있고요. 기업들은 신규로 어제도 말씀을 드렸죠. 신규로 들어오는 자금들이 또 있다고. 그 기업들이 계속해서 생겨나고 있어요. 그래서 미국 스팟 이 현물 ETF 출시 후 기관 수요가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점도 중요한 근거로 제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은 처음으로 계층 간 차별이 없는 금융 시스템을 가능하게 한다라고 하면서 지금 이제 트럼프가에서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죠. 실제 트럼프 미디어에서 25억 달러 규모의 비트코인을 매수하고 있고 자체 ETF도 추진하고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 기업 아메리칸 비트코인 상장 준비까지 하고 있고, 근데 심지어 이 아메리칸 비트코인에서도 treasury 전략을 가져가려고 해요. 비트코인을 축적하는 이런 전략까지도 가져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에릭 트럼프는 많은 이들이 지금 투자해도 늦지 않았냐고 묻지만 우리는 아직 비트코인의 진정한 잠재력에 손도 대지 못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아직 잠재력이 손도 대지 못했다. 5년 이상 장기 보유 전략을 권고한다. 단기 변동성을 기회로 삼아야 하며 지금이 매수 인내할 시기다 라고 아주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한된 공급, 확대되는 수요, 그리고 늘어나는 활용성, 이렇게 세 가지를 들면서 비트코인은 장기적으로 폭발적 상승 여력이 있고 지금 그 출발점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에 정말 이제 꽂혀서 정말 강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에릭 트럼프는 아시아에서 그 사업을 또 넓혀가려고 계속 아시아에서 자금을 끌어들이려고 홍콩에서 지금 가 있고, 뭐 일본도 가고 홍콩도 왔고 지금 이제 한국도 온다고 합니다. 자, 스테이블 코인 판도 흔들리나 테더 점유율 60% 붕괴. 자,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조금 이제 흔들리고 있어요. 최근에 테더의 점유율이 60% 아래로 떨어졌다라는 겁니다. 2023년 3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다라는 건데, USDT의 점유율이 상반기까지만 해도 약 70% 수준이었는데 현재 59%까지 하락했다고 해요. 같은 기간 서클이 18%에서 25%로 이제 확대되는 흐름이 보여주고 있죠. 이 흐름들은 아마 지니어스법의 이제 통과와 연관성이 굉장히 클 거라고 보여집니다. 미국에서 이제 스테이블 코인 법안이 명확해졌고 이 규제에 명확하게 따르는 코인만이 이 미국에서 이제 거래가 될 수 있어요. 합법적으로 이게 가능하다라고 하면 미국에서의 점유율이 아마 서클의 USDC가 가장 빠르게 성장하지 않을까 지금 다들 예상을 하고 있고, 실제로 지금 점유율에서 가파른 상승세를 지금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에테나의 USDE도 빠르게 성장하면서 점유율이 4.34%, 시가총액은 123억 달러로 성장을 했고요. 에테나 같은 경우도 이제 이자가 굉장히 좋다라고 해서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스테이블코인 시장에서 자금이 이탈하기보단 새로운 경쟁자의 부상으로 구도가 재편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테더 같은 경우는 유럽 연합의 이 디지털 자산 시장법을 따르지 않아서 일부 유럽 거래소에서 상장 지원이 중단이 됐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 규제를 정확하게 따르지 않으면 이 부분이 굉장히 불리해요. 그래서 테더는 이것에 대한 해결책을 빨리 마련해야 될 거예요. 아마 그러지 않으면 테더의 점유율은 계속해서 줄어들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까지는 지배력이 굉장히 높지만 이걸 계속 유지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으로 가다가는 이 규제에 다 막혀가지고 전 세계에서 거래되기가 쉽지가 않을 수 있죠. 그리고 테더의 지배력은 약화되고 있지만 여전히 시가총액은 1680억 달러, 233조나 돼요. 굉장히 높아요. 향후 규제 준수 여부와 신규 토큰 등장에 따라 스테이블코인 시장의 판도가 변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죠. 시장의 판도가 많이 달라지고 있고, 자, 이것도 조금 재미있는데요. 비트코인 보유 구조에서 이제 개인이 여전히 전체 공급량의 과반을 차지하는 것으로 지금 나타났다라는 거야. 보유 구조를 전체적으로 보면 individual의 65.9%, 전체 공급량의 65.9%를 개인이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근데 요게 이제 조금씩 비중이 이제 다른 쪽이 커져가고 있어요. 특히 여기서 이제 보면 비트코인 보유 분포 보고서를 보면 개인이 전체의 65.9%, 약 1383만 개를 보유하고 있고, 이 기관이 이제 펀드나 ETF를 통해서 7.8%, 약 163만 개, 기업이 130만 개, 6.2%, 정부가 30만 6천 개로 1.5% 정도 집계되고 있다고 해요. 분실된 게 7.6%, 사토시 나카모토 지갑이나 초굴 채굴로 채굴된 물량이 4.6%를 이제 포함하고 있고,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 비중을 보면 개인이 지금은 많아요. 지금도.
개인이 워낙 이제 사토시 나카모토부터 이제 예전에부터 비트코인을 많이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이제 크다고 보고, 특히 이제 고래들이라고 불리우는 세력들이 이제 초기에 투자자들이 많았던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요. 지금 이제 기관들, 보통 이제 기업들이나 정부에서 계속해서 빠르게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죠. 근데 이 속도는 굉장히 높아질 것으로 보여져요. 자금력도 지금 개인하고는 뭐 차원이 다른 수준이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게 늘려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거의 가지고 있지 않았던 기업들이 이제 가져가기 시작하는 단계이기 때문에 요거는 아마 성장 속도는 굉장히 빠를 거라고 보여져요. 정부나 뭐 다른 펀드들에서도 굉장히 빠르게 들어올 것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비트코인이 점차 공공기관 자산으로 자리 잡아가고 있다라고 여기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중국 위안화 스테이블코인 석유 결제 검토, 달러 패권에 도전한다라는 건데요. 자, 중국이 위안화 스테이블코인을 허가한다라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어요. 홍콩에서 이미 이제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지금 이제 달러 스테이블코인과 경쟁을 하기 위해서 지금 중국도 아주 공격적으로 지금 나오고 있어요. 위안화 기반 스테이블코인, 특히 이제 이번에 석유 결제에 활용하는 방안까지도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중국 석유 천연가스 그룹에서 이제 국경 간 결제 스테이블코인을 도입하는 타당성 조사를 시작했다라고 하고 있어요. 이게 이제 달러에 대한 지배에서 벗어나고 싶어하는 이 중국의 그 욕망을 명확하게 드러내고 있죠. 러시아와 굉장히 이 부분에 짝이 맞죠. 그래서 러시아와 이제 그 무역거래를 할 때 위안화, 루블 결제를 이미 확대를 해오고 있었다라는 거야. 근데 이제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들을 여기서 이제 사용을 하겠다는 거죠. 석유 거래에서. 그래서 이런 거래들을 계속해서 이제 늘려나갈 가능성, 그러니까 이제 스테이블 코인을 실제로 사용을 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고, 이게 이제 전체적인 이런 국가 간의 거래들, 기업 간의 거래들에서 뿐만 아니라 이제 개인 간의 거래에서도 아마 확대를 하려고 할 것으로 저는 보여져요. 위안화 스테이블 코인을 전 세계적으로 달러의 지배력에서 벗어나게 만들고, 이걸 퍼뜨리기 위해서 공격적으로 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스테이블 코인 싸움이 서로 되겠죠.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은 결국에는 열릴 수밖에 없다. 뭐 중국도 여기를 따라올 수밖에 없는 입장이고 지금 미국이 그 문을 활짝 열었고요. 자, 그리고 일본의 네일샵 기업도 이제는 비트코인을 산다고 합니다. 네일샵 기업까지도 들어왔어요. 그래서 비트코인 21,000개를 사겠다라고 하고 있어요. 콤바노라는 이 네일샵 운영 회사인데 이 비트코인을 21,000개까지 보유하겠다라는 파격적 계획으로 주목을 받고 있다라고 하고 있죠. 이런 기업들 계속해서 늘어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이런 소규모의 기업들도 계속해서 비트코인을 축적해 나가고 있어요. 현재 자금의 2% 수준 정도밖에 확보가 안 돼서 365개만 샀는데도 주가가 2배 이상 뛰었다라는 거예요. 경영진은 주가를 10배까지 올릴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죠. 굉장히 이런 부분 때문에 계속해서 이 유혹을 이겨낼 수가 없어요. 적자 기업이나 이제 좀 망해가려고 하는 기업들은 다 이런 전략을 가져가려고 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러다 보면 이제 여기에 비트코인이나 뭐 이더리움도 나중에 들어올 거고 암호화폐들이 막 이제 축적이 되겠죠. 이러면 이제 거품이 생길 거고 이 거품이 또 한 번에 폭락을 또 불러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럴 때는 좀 조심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그 거품까지는 간 수준은 아니라고 보여지고 조금 더 이런 기업들이 정말 이제 무지막지하게 사들이는 요런 상황이 오면 좀 위험할 수 있어요. 그때는 좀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그런다고 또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것도 오해하셔가지고 뭐 이게 또 뭐 폭락을 얘기하네 뭐 하네 뭐 이렇게 <laughs> 하시는 분들이 꼭 나오시더라고요. 그래서 좀 오해하지 마시고 그런 부분들 언제나 뭐 그런 조정을 항상 생각하면서 투자를 하시는 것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니까 말씀을 드리는 것 뿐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하셔서 최대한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닙니다. 투자하실 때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금일도 방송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